Take me to the ruins, aquifers and springs, baby ferns uncurling, every living thing. Be to me a mother, both hands on the wheel. Show me fading color, fields of chamomile. All
여러분 안녕하세요. Heekunamatata입니다. 오늘은 편안한 캠핑을 즐기기 위해 무안에 있는 해수욕장으로 캠핑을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무안에 있는 조금나루 해수욕장이라는 곳이고 유원지가 굉장히 넓게 있어서 캠핑할 수 있는 공간도 넓고 좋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사방에 소나무가 굉장히 많아서 좋네요. 오늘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캠핑카에서 오늘 지낼 예정이라 아마 이번에는 굉장히 편하게 쉬다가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일찍 왔어요, 여기를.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반이거든요. 오늘은 왜 일찍 왔냐? 오늘은 해루질을 하려고 조금 일찍 왔어요. 일단은 얼른 준비해서 해루질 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는 구멍, 맛조개 구멍은 아닌데 돌 밑에 구멍이 있으면 그 밑에 뭐가 숨어 있다는 거거든.
개 아니야? 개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
그치? 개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와요?
원래 올라와.
뭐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뿜어내는 듯한 느낌 나지? 응. 작아지고 구멍도 넓어졌고.
응.
조개 뭐 비슷한 건가 보니까?
형, 더 들어가는데?
시작부터 난관이다.
형, 그쪽이 심한 것 같아요, 그쪽이.
어.
어때요?
아, 아 진짜 편하다.
어때요?
편해요? 어. 걔네 태워줄까? 시원하다.
아이쿠야. 아이고. 아이고. 너무 피곤해. 오늘 잠을 너무 조금밖에 못 자고 와서 조금만 휴식하고 나와서 저녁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조금만 쉬어야지. 아. 자, 가리비부터 그러면은 가봅시다.
어, 이게 관자가 지금 살이 쭉 빠졌어.
맛있는 고, 맛있는 고. 드디어 가리비가 완성. 아, 가리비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 가리비. 철이 지났지만. 음. 음.
이게 딱 구웠을 때 그 관자가 관자만 동그랗게 남아야 돼.
음. 어.
이 이거 같이 어, 여기 한번 보여줘.
이렇게. 근데 요즘 가리비가 이 정도로는 이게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요즘 안 보여. 다른 거 있지? 조그만 것들. 저거 저거 그렇게 생겼네. 소주는 선양 소주 오크. 선양 오크. 굉장히 맛있어요. 짠하시죠.
아, 안주가 없잖아, 형이. 좀 기다려. 아,
미안합니다. 안주가 없는데 짠을 하자. 그래도 먹을 수 있잖아.
아, 속 아파 지금.
나 먼저.
가리비 가리비 별로 안 땡긴다고 솔직히.
아, 초장 찍어서. 음, 역시 관자 큰 게 훨씬 맛있다.
그치.
이제 이 차로 넘어갑니다. 가리비는 입가심으로만 이 정도만 먹고, 다음 메뉴가 뭐죠?
어,
다음 메뉴는 바로 이겁니다.
숯불닭? 저기 치킨 프랜차이저 사장님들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은 우리 Heekunamatata님에게 그 협찬을 주시면은 제가 숯불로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그 양념을 한 거예요, 집에서. 한번 비주얼 한번 보여주면.
안 보여. 좀 더 뒤로 가야 돼. 어, 조금 이쪽으로. 어, 야, 때깔이 아주. 아, 이제 주무셔가지고 나와서 첫 닭다리 어떠신가요?
그 약간
완성됐습니다. 좀 많이 타긴 했네. 많이 타긴 했어.
아, 그 탄 게 찐이요.
저는 근데 탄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음?
아, 리액션이요. 진짜 맛있는 거.
와, 이걸 소주를 바로 먹어야 돼요, 이거는. 어? 아, 소주는 선양 소주.
아, 참이슬이지.
아, 맛있네.
소주는 참이슬이지.
음. 닭 구워주신 분이 제 친척 형인데 이거를 오늘을 위해서 어제 닭을 재왔어요. 생닭을 사가지고. 나중엔 토종닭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녁 다 먹고 형들은 이제 주무시려고 들어가셨어요. 저는 조금만 더 혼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들어가서 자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여기를 온 이유는 해루질을 하려고 왔어요. 조개나 맛조개 같은 걸 직접 잡아서 이제 그걸로 요리도 해먹고 그러려고 했었는데 아무런 소득이 없어서 오늘은 많이 꼬인 하루예요. 그래도 그 나름대로 오늘은 굉장히 힐링하면서 보냈답니다. 지금도 굉장히 너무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슬 시골살이가 끝나가고 있긴 한데 앞으로의 계획은 시골살이는 끝마치되 좀 더 전라도 쪽에서 지내면서 캠핑을 더 이제 많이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는 고양이가 굉장히 많아. 오늘 아주 고양이들 포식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고양이들이 너무 다 조그매가지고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
미안하다, 이제 먹을 게 없다. 아무튼 저는 이제 조금만 더 불멍을 하고 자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커피 맛 어때? 괜찮지?
음.
하, 커피 한 잔만 먹고 이제 바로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샌드위치. 모닝 샌드위치. 저는 이제 모든 정리를 다 완료를 했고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